싱그러운 제철 토마토의 맛을 그대로 담은 농장에서 수확한 정품 완숙 토마토는 1.5kg의 적당한 중량으로 신선함과 맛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꼼꼼한 포장 덕분에 손상 없이 안전하게 도착하며 달콤함과 새콤함이 완벽하게 조화된 맛은 한번 맛보면 잊을 수 없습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며 생으로 먹어도 훌륭한 간식이 됩니다. 구매자들은 신선도와 맛에 매우 만족하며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충분한 양이라고 극찬합니다. 이 토마토로 매일의 식탁을 건강하게 바꿔보세요. 광식이농장 GAP 인증 칵테일 토마토는 다채로운 색깔과 매력적인 빛깔로 시각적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한입 크기의 토마토는 껍질이 얇고 부드러워 아이들도 쉽게 먹을 수 있으며 속이 꽉 차 있어 씹는 맛이 일품입니다. 새콤달콤한 맛이 다양한 요리에 잘 어울리며 특히 토마토 달걀볶음과 찰떡궁합을 자랑합니다. 구매자들은 신선한 맛과 싱그러운 풍미에 만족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 토마토는 샐러드나 카나페의 토핑으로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흙살림 친환경 인증 방울토마토는 신선도, 맛, 품질에서 뛰어난 제품입니다. 무농약, 무화학 비료로 재배되어 안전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합니다. 겉껍질이 얇고 과육이 촉촉하며 새콤달콤한 맛의 비율이 훌륭합니다. 씻었을 때 맑은 물이 흐르고 신선도가 오래 유지되어 소비자들에게 큰 만족을 줍니다. 구매 후기에서는 아주 신선해요, 맛있어요, 잘 익렸어요 라는 반응이 많습니다. 이 제품은 자연을 보호하면서도 맛있는 방울토마토를 찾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고당도 스테비아 토마토는 달콤한 맛을 자랑하는 특별한 토마토로 자연의 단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스테비아로 자연스럽게 당도를 높여 건강한 단맛을 제공하며 신선한 상태로 즐길 수 있도록 500g 내외의 적당한 크기로 포장되었습니다. 두 개의 토마토가 함께 제공되어 가족이나 친구와 나눠 먹기에 좋습니다. 샐러드, 샌드위치, 스낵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보세요. 이 특별한 토마토로 일상의 달콤한 변화를 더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